근데 확실히 이게 에어폭 들어갔는가 안 들어갔는가 햇빛이 따가운 게 다르네요.
예. 예.
확실히 딱 이게, 예.
그러니까 얘네들이 대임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.
바로 옆인데도 이 바로 직사로 하니까 이렇게 따갑다.
예. 예.
그러니까 이게 한여름에는 엄청난 차이 나네.
그래서 저쪽하고 지금 제가 많이 따가 버렸습니다. 일소 현상이 너무 너무 심해가지고.
그렇죠. 그래서 그 많이 따신 것 같아요. 옆에 보면 지금 차광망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저기 에어폭 측이 훨씬 더 도움이 되겠네요.
예, 예.
물론 차광망을 했는가 아닌가 차이 나겠지만.
일단 결과적으로 저게 과실이 많이 맺히고 잘 크고 하니 저게 좋은 것 같다. 저거 같은 경우에는 위에 차광막보다는 이불인데 한 번도 내리질 않았고, 예, 여기에는 차광막을 수시로 덮었다가 <laughs> 또 벗겼다가 이래 하는데 굉장히 애로가 많죠.
내리지 않으죠.
바쁩니다. <laughs>
그렇겠네요. 이거를 그러면 저기서 땡깁니까?
아, 요거를 위에 설치를 안 해놨기
네, 어떻게 하시죠?